네. 안녕하세요. 보육교사 인성론을 강의하게 된, 네, 이서연이라고 합니다. 네. 네, 보육교사 인성론은 이제 우리가 보육교사의 자질을 갖추기 위한 부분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육교사 인성론 수업에서 우리가 어떠한 이제 직업적인 맥락을 가지고 어, 이 수업을 진행하고 그리고 어린이집과 유치원 교사로서의 활동을 할 때 내가 어떤 자존감 있는 이제 자존감 높은 교사로서 활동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육교사 인성론은 저희는 이제 전공 수업이고요. 3학점으로 구성되고 수업 시간은 수업 장소는 수요일 167교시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수업 시간과 조금 다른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수업 시간은 일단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메일 주소는 여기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상담 가능한 시간은 화요일이지만 다른 요일도 기타 추가 사항에 대해서 어, 안내받아야 될 것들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프라인 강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핸드폰으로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고 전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과목 설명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요입니다. 교사 자신의 성격과 가치관을 이해하고 성찰할 수 있다입니다. 네, 교사 자신의, 나 자신을 내가 잘 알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정서지능의 첫 번째 이제 단계죠. 그래서 교사가 자신의 성격 그리고 가치관을 이해하고 나를 성찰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개요의 네, 이제 어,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유아 교사에게 필요한 핵심 인성, 공감, 인내, 책임감 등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공감한다라는 것, 그리고 인내한다라는 것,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아, 아, 세 번째죠. 유아 학부모 동료와의 관계에서 윤리적 태도와 바람직한 의사소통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관계적인 입장에서 바람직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인성을 갖춘 윤리적인 태도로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교과목에서 필요한 이제 갖추어야 할 역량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감정 조절 능력을 기르고 갈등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교사의 인성이 유아 발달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직으로서의 교사 정체성을 확립하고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네, 학습의 목표는 자기 이해와 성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유아 교사의 인성적 자질의 이해, 그리고 유아 교사에게 요구되는 핵심 인성, 그게 이제 공감하고 인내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정직하고 따뜻함을 이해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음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윤리적 태도와 교사의 역할을 인식합니다. 네, 그리고 감정 조절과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하는 것입니다. 어, 아무리 어떤 상황에서 불쾌한 감정이 들더라도 그 부분을 우리가, 그쵸, 극복할 수 있는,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겠죠. 네, 다섯 번째는 교사의 인성과 유아 발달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문직으로서의 교사 정체성 확립이 되겠습니다. 네, 본 수업의 유형은 대면 수업과 동영상 수업, 원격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수업의 유형이 변경되거나, 네, 이제 다른 부분이 있다면 그때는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생 주도형 수업의 운영이고요. 문제 해결, 네, 문제 기반 학습, PBL, 그리고 발표 프리젠테이션, 네, 토의, 팀 기반 학습, TBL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네, 현장 전문가 초청, 현장 탐방, 교육 자문 중에서 현장 연계의 방법은 교육 자문의 어, 으로 진행을 하겠고요. 네, 대면 학습은 이제 9시간의 대면 수업의 형태로 실시하는데 이 부분도 저희가 변동사항이 생긴다면 확실하게, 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프리젠테이션, 주 교재를 발표하는 것과 팀 기반 학습, 수업 실현하기, 그리고 교육 자문으로 구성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네, 관련 진로 분야는 보육 및 교육 분야가 되겠고요. 국공립, 민간 어린이집, 보육교사, 유치원교사, 장애 전문 보육교사, 특수교사, 방과후 교실 지도사까지 진로를 알 수가 있겠고요. 권장 선수 과목과 후속 과목에 대해서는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교재는 저희가 이제 제가, 네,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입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보육교사의 보육교사론과 인성. 네. 창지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네, 조혜경 외, 네, 세 명이서, 네, 세 명의 저자가 쓴 글입니다. 네, 그래서 요 책으로 이번 연도에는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교재는 보육교사의 인성론 정옥분 외 학지사가 되겠습니다. 네, 평가 방법에서는 선택 서답형, 네, 그리고 발표 면접법, 포트폴리오 보고서, 학습 참여도 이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네, 성적 평가 방법은 출석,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 1, 과제 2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출석은 10%, 중간고사 30%, 기말고사 30%, 과제 10%, 과제 20% 이렇게 해서 총 100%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고사는 당연히 선택서답형 지필평가와 이것은 1에서 7주차의 전반적인 수업 내용을 다루겠고요. 이제 기말고사는 9에서 14주차의 전반적인 수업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과제는 이제 포트폴리오 보고서 레포트 형식으로 제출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수업 외에 퀴즈로 이제 내는 것들을 과제 점수에 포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발표 면접법은 팀 발표 및 수업 실현으로 20% 네, 차지하는 것입니다. 평가 rubric을 통해서 이제 평가할 예정이오니 평가 rubric을 한번 네, 봐주시기 바랍니다. 미래 소양 요소에는 디지털, 기후환경, 가치 다원화, 인권이 포함되고요. 관련 수업 및 이제 교수학습 방법에는 디지털 관련하여서는 미디어 매체의 활용, 인권 및 다원화 관련하여서는 민주시민 내용을 학습하면서 사회 규범과 관계의 삶 영역에서 다문화 가족의 내용을 다룹니다. 네, 기후 환경 관련 변해가는 환경에 따라 내용을 학습하면서 기후위기와 가족의 모형의 내용을 다룹니다. 네, 가치 다원화 관련은 가족의 소중함을 알고 가족의 변화, 다문화 가정 학생을 위한 맞춤 수업에 대한 내용을 다룰 것입니다. 네, 수업 계획은 출석 15주가 요구되고 있고요. 시험 2회 모든 과제는 빠짐없이 수행하여야 합니다. 주차별 일정에 준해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이며 수업이 변경될 경우에는 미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 오늘이고요. 그리고 수업 진행은 이제 조금 어려우면 저희에게 개별적으로 질문하거나 사전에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평가는 중간고사 및 기말시험, 상대평가로 실시하고 과제는 평가 rubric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네, 수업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차에는 이제 1주입니다. 오리엔테이션 저희가 지금 하고 있고요. 자기 인성 탐색입니다. 이제 첫 번째 수업 내용의 목표는 교과목의 개요도 이제 알고 중요성도 이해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한다는 게 어떤 단어의 뜻이죠? 네, 뒤돌아보고 나를 알고 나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성찰해서 교사로서의 인성적인 부분입니다. 교사로서의 인성적인 특성을 파악한다. 네, 나를 아는 거죠. 여러분들은 자기에 대해서 본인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제 유아 교사, 뭐 어린이집 교사, 유치원 교사였을 때 지금 제가 생각해 보면 저는 아이들을 조금 좋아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면 제가 더 재밌고 이제 친구들이랑 바깥놀이 활동을 가서 이제 혹은 소풍을 갔을 때 개미를 보고 이제 관찰을 하면 같이 이제 소통해서 제가 아이들에게 조금 발화를 이제 질문에 대한 발화를 이끌어내는 그러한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 개미는 무슨 색깔이야? 이 개미 너무 예쁜데 이 개미는 어디 살까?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개미가 가는 길을 가보고 저희도 이제 같이 이제 따라가 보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아이들을 생각할 때 학생들 이제 우리 유아들을 생각할 때 어떠한 경향이 있는지 인성적인 특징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한다. 네, 그런 게 제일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보육교사로서 인성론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얼마나 어떻게 뭐 어떤 부분이 더 이제 존중이 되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부족한지를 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보육교사 인성론에서는 먼저 나 자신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자기소개 활동에서 나의 인성카드 만들기 이런 거, 자신의 성격, 가치관, 장단점 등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거. 그래서 성격 유형 검사 MBTI 요새 많이 하죠. 네. 저는 MBTI를 하니까 ENFJ가 나왔어요. ENFJ. 저 잘 몰라요. 근데 E가 활동적이고 N은 계획적이고 뭐 F는 감성적이고 아, J가 계획적인가요? 하여튼 뭐 그렇게 나와서 제 성향과 많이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처럼 요즘에 이제 시대적으로 유행하는 부분들도 자신의 강점, 자신의 이제 미래의 직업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검사들도 많기 때문에 이제 1주차에서는 자신의 MBTI를 이제 한번 이야기해 보는 것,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퀴즈로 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나에 대해서 알기, 이런 부분을 저는 여러분들을 이제 처음 만나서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여러분들에 대한 성향이나 이제 장점, 부각시킬 만한, 네, 그런 것들을 한번 어필하는, 그쵸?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학기를 만나는 이제 6개월을 여러분들 이제 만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육교사 인성론은 이제 수업이 이제 가끔은 한 적이 있지만 인성보다도 이제 더 이제 포괄적으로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자존감, 정서지능 이제 그런 부분들의 이제 분야에 연구를 많이 해서 네, 이제 모든 것을 다 아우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에서는 이제 자기 자신을 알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ENFJ, 그쵸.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이 어떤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네, 근데 F일 때도 있지만 저희 그 아이들은 저보고 T라고는 얘기는 하던데, 그게 이제 본인의 이제 어, 마음속에 내재된 그런 부분이 이제 F가 아닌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주차입니다. 2주차에서는 유아교사로서의 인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알아봅니다. 유아교사의 인성이 유아 발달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교사로서의 역할을 인식한다. 유아교사가 긍정적, 부정적인 인성에 따라서 유아가 어떻게 다를까? 너 왜 이랬어? 이 말투와, 아, 이렇게, 뭘 그린 거야? 왜 이렇게 한 거야? 이런 것보다도 이제 조금 단어의 뜻도 조금 다르게 해석이 될 수가 있고, 질문에서도 개방적인 질문과 폐쇄적인 질문으로도 이제 우리가 아이를 혼낸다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아이한테 감정적으로 좋지 않은 기분을 전달한다고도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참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3주에는 자기 이해와 성찰입니다. 자신의 감정, 성격, 가치관 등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교사로서의 자기 성찰 능력을 기릅니다. 감정 일기를 작성해 보는데요. 이제 우리가 일주일간의 감정을 기록해서 분석해서 감정 패턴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성격 유형 검사의 결과를 바탕으로 자기 이해를 이제 심화시킵니다. 네.
그래서 자기 이해와 성찰이 3주의 수업이 되겠습니다. 네, 4주는 공감 능력 기르기입니다. 유아와의 관계에서 공감적인 태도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기릅니다. 활동은 공감 훈련, 경청, 공감 표현, 확인, 3단계의 공감 대화법을 실습하겠습니다. 네, 먼저 잘 들어야겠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들은 바에 대해서 공감을 표현해야 되겠죠. 우리가 나 이해했어. 너가 그랬어? 그렇게 나 다 잘 알아. 이렇게 이제 듣고 그냥 고개를 끄덕이는 것과 그것을 듣고 공감하는 단어와 표현을 하는 것은 아주 다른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확인의 3단계 이제 공감 대화법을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5주차에서는 긍정적인 의사소통의 기술을 습득합니다. 긍정적이고 비폭력적인 의사소통 기술을 습득하여 교사로서의 전문성을 향상시킵니다. 네, 활동은 의사소통 기술 훈련, 부정적 말을 긍정적인 말로 전환하는 연습, 학부모와의 상담 이런 것들에서도 이제 우리가 아이가 누구누구가 누구누구를 때렸어요 라기보다는 약간 친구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에서 서로가 이제 놀이를 하다가 잠시 의견이 맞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일이 일어났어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역할극을 연습하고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6주에는 감정 조절과 자기관리입니다. 교사로서의 감정 조절 능력을 기르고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자기관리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그래서 감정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 호흡법, 명상, 긍정적 자기대화, 네, 이런 것들 필요하고요. 네, 인내와 책임감입니다. 7주죠. 교사로서 요구되는 인내심과 책임감을 이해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기릅니다. 네, 책임 상황 시나리오 분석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그쵸, 훈련을 한번 제시해 봅니다. 7주까지의 이제 수업으로 인해서 8주의 중간고사를 보고요. 9주에는 동료 교사와의 협력, 협력적 관계 형성과 뭐 갈등 해결 방법 등의 습득 이런 것들, 팀워크 강화, 협력 게임, 유아와의 긍정적인 상호작용, 애착, 신뢰, 뭐 놀이 관찰 이런 것들입니다. 부모와의 관계 형성입니다. 이제 11주차에서는 부모와 신뢰 있는 관계 형성 및 소통 능력이 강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학부모와 어떻게 소통하는지에 대해서, 그쵸? 그리고 12주 지역사회와의 연계입니다. 지역사회 자원을 활용한 유아교육 및 협력의 이해입니다. 그리고 13주에는 전문성 개발입니다. 교사로서 전문성 향상 방법을 한번 탐색해보고 나의 전문성 개발 계획 작성, 우수 교사 사례 분석 및 전략 공유, 그리고 인성 프로젝트죠. 14주에는.
네, 우리가 학습했던 인성 요소를 프로젝트로 종합하는 것이고, 조별 개인 프로젝트를 발표 혹은 상호 평가 피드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성 캠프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즘에 이제 영유아들이 아무래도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교육이 아직까지 많이 변화되지 않아서 이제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인성이랑 창의성이 조금 예, 발달이 더디다라는 말을 많이 해요. 근데 우리가 인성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그 인간의 특성이에요. 그쵸? 그쵸? 그러면 내가 지나가는데 어떤 아이가 울고 있다. 그러면 그 아이를 눈물 닦아주고, 뭐 엄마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거나 왜 그러고 있는지 물어보는 거. 근데 요즘에는 한 50% 정도는 물어볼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반은 그냥 지나가죠. 그쵸? 그리고 예전에 많이 있었던 일인 것 같은데, 지하철에서 내려서 할머니들이 이제 물건을, 지금도 그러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들고 가시기 어려울 때, 저 또한 이제 들어드렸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저 사람이, 이 일로 인해서 어떻겠구나, 힘들겠구나, 어떤 감정이겠구나를 아는 것이 이제 중요한데 그걸 알기 위해서는 먼저 나를 알아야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인성이 이제 아까 제가 정서지능 이야기했듯이 EQ, EQ는 먼저 내 자신을 알아야지, 네, 이제 우리가 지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인성도 있는데 뭐 공부도 잘하고 예전엔 싸가지가 있고 없고 막 이런 얘기를 막 했었는데 지금은 어, 인성이 좋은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는 이유는 일단 이제 정서 지능이 높을 건데 정서 지능이 높으려면 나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를 잘 알고 내가 무얼 못하고 내가 뭐가 좀 부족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기 때문에 이제 정서 지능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뭐가 보이냐면요. 다 이제 타인이 보입니다. 타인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어, 저렇게 하면 힘들겠다. 이렇게 하면 아프겠다. 이렇게 하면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이러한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한 생각까지 가지게 될 수 있는 게 이제 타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를 알고 타인을 이해하다 보면 공감을 하게 되고 그 공감으로 인해서 나의 이제 내가 정서지능이 더 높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정서지능이 높은 친구들이 문제 해결력이 높다. 그러면은 공부 잘한 친구들은 왜 계속 공부를 잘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의 인성은 이제 그 친구도 똑같은 거예요. 인성도 학습하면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지금 저희가 지금 14주까지를 듣고 인성 프로젝트를 종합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학습이 되겠죠. 경험으로써 인성 요소를 탄탄하게 하는데 네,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번 학기에 저랑 이제 보육교사 인성론 수업을 들으시면서 내가 한 칸 더, 그리고 한 단계 더 성장하면서 다른 사람도 같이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항상 이제 보육교사로서의 긍정적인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을 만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8주차, 9주차부터 14주차에 대해서 15주차의 기말고사를 치게 되겠습니다. 기말고사를 치고 나면 이제 저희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보육교사 인성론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학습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현장으로 가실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 하면 이제 모든 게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 A를 시켰는데 A만 하는 친구들이 있고 A만 시켰는데 A도 하고 B를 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럼 그 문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잘 알고 있는 게 문제를 잘 알아서가 아니고 그게 모든 것이 인성에서 내가 나를 잘 알고 내가 타인을 잘 알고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뭘 해야 되겠다는 걸 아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그런 사례들이 뭐, 그런 학생들이 조금 예전에 비해선, 그쵸? 예. 그래서 따뜻함과 뭐 그러한 것들을, 네, 함께. 네, 그래서 인성이 이제 중요하다라는 말들을 제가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1주차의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어, 나에 대해서 알기라는 부분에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뭐 MBTI 말고도 제 성격이 어떻다, 이렇다, 뭐 나는 꽃을 보면 너무 좋다. 아, 꽃을 보면 마음이 따뜻함을 느낀다. 이런 것도 자기를 표현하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서로 공유해서 아, 이 사람이 좋아하는 것, 이 사람이 공감하는 것, 이 사람의 가치관은 어디에서 나오는지 그런 것들이 한 문장에 있어서도 다 표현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나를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보육교사 인성론을 이제 수업을 하면서 저 또한 또 더 따뜻하고 더 공감할 수 있는, 네, 그러한 역량을 더 갖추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학습뿐만이 아니라, 네, 자기 주도 역량까지 더 강화되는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1주차부터 15주차까지 수업을 하면서도 중간중간에 이제 감정에 대해서 어, 뭐 이제 정서지능에 대해서, 자존감에 대해서, 자존감이 인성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들, 정서지능이 인성을 이제 높이는 것들에 대해서, 요소들에 대해서도 한 번씩 이야기를 하면서 재미있는 이제 그런 것들로 풀어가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뭐 못할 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이제 ENFJ라고 했지만, 어, 한 번도 이 무언가 이제 일을 할 때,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걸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실행한 것 같아요. 실행. 네. 실행도 아주 이제 이 우리가 학습적인 단계에서 무언가를 갖추었기 때문에 실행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지만 성향 자체가, 네, 그랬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한 경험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의 인성도 보육교사 인성론의 한 챕터 챕터 알아감에 따라서 이 경험이 쌓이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간접 경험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과 이제 이번 학기에 잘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네, 수업을 오리엔테이션 첫 주 이제 1교시 수업을 듣느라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2교시에 뵙겠습니다.